원장님 이렇게 앞에서 말씀하실 때 좀 마음이 간절했어요. 좀 기도를 좀 받고 싶었는데 제가 또 약간 내성적이라 말씀을 못 드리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도 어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예, 얼른 제가 설거지를 쳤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도 아 내가 오늘도 내가 설거지를 좀 해야 되겠다. 항상 바쁘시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나서 어, 원장님이 안에 들어오셨길래 원장님 저 기도 좀 부탁드릴게요. 그랬더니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근데 딱 이렇게 보시고 어 이제 보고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시길래 내가 이제 강도사님한테 부탁해서 기도 좀 어, 부탁을 드린다고 했더니 이제 어, 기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많이 뭐 기침으로도 나오고 뭐 가스로도 나오고 뭐 어, 음, 이렇게 하면서 뭐 또 가래도 나오고 이렇게 하면서 어, 이제 저희 그 집안에 그 내려온 그 영들을 이제 저도 알고는 있었는데 원장님이 딱 머리를 대시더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도 알고는 이제 있었지만 제가 어떻게 하지를 못했는데 오늘 성령의 불로 다 태우셨다 그래서 오늘 찬양도 하는데 얼마나 기쁘고 막 즐거운지 막 뛰면서 막 열심히 찬양을 했어요. 그랬더니 음, 부족하지만 잠깐 간증하고 이제 찬양을 하라고 해서 제가 그냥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 제가 간단하게 어, 이렇게 간증을 하고 어, 제가 하나님 앞에 예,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고백입니다.